안녕하세요, 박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현대 아반떼 부분 변경 모델 갖고 왔는데 그냥 아반떼가 아닙니다. 아반떼 N 고성능 모델인데요. 보기에는 막 엄청 많이 바뀌어 보이진 않아요. 어쨌든 변경된 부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어떤 부분이 장점인지 매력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다들 아시다시피 이 차의 메인은 심장이에요. 280마력 사양의 2.0L 터보 엔진, 현대 트랜시스의 DCT가 들어가 있습니다. 디자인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면 앞에 이제 범퍼, 그리고 뒤쪽에 범퍼, 그리고 뭐 엠블럼들 이런 것들이 다 소소하게 바뀌었습니다. 휠도 19인치 휠이 진짜 멋있어요. 이거는 타사에서 정말 비싼 차에 들어갈 법한 그런 게 이 3천만 원대의 아반떼에 꽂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 굉장히 멋있고 안쪽에 빨갛게 칠해진 캘리퍼와 커다란 디스크 패드까지 요 세트로 정말 탐나는 조합입니다. 그 다음 이제 전체적으로 하단부에 보면 레드 스트립으로 쫙 이렇게 칠해 놓은 거, 요게 또 마지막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서스펜션 마운트의 강성을 높이기 위한 이런 스트럿 링이라고 해야겠죠. 이런 것도 장착되어 있고, 또 트렁크 쪽에 보시면은 스트럿 바가 빨갛게 이렇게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요 아반떼라는 차가 강성이 튼튼하게 만들어진 높은 강성을 갖고 있는 차체인데, 거기에 N 모델이다 보니까 조금 더 강성을 높이는 작업들이 더해졌다. 계기판이랑 센터 모니터는 10.25인치씩 들어가 있고, 여기서 좋은 거는 surround view, 후측방 모니터 요거 들어간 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시승차는 거의 풀옵션 사양이기 때문에 N 전용 인포테인먼트 모드나 뭐 트랙, 서킷 동선을 기록하는 N트랙 map, 배기음 조절 등등등 다 있고, 그리고 이 실내에서 빼먹을 수 없는 시트 이야기인데, 고성능 차다 보니까 시트가 되게 중요해요. 몸을 얼마나 잘 지지해 주느냐, 그리고 이 차를 타고선 멀리 가도 시트가 편안해야 되니까. 그래서 시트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지금은 아쉽게도 그 N 전용 옵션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. 이 차를 사면 기본으로 들어가는 시트입니다. 근데 이미 굉장히 버킷 형상으로 되어 있죠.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 열선도 들어가 있고, N 라이트 버킷 시트라는 옵션을 넣으면 이게 알칸타라로 바뀌면서 통풍 기능은 없고 그냥 더 스포티한 시트로 바뀝니다. 이건 지금 전동 시트잖아요. 전동 시트가 들어가려고 하면 여기 밑에 쪽에 레일도 그 전동식으로 움직이는 게 필요하고 여기 전기장치들이 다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시트가 높아집니다. 제가 지금 이 차를 타고선 좀 시승을 해봤는데 시트 포지션이 그렇게 낮진 않아요. 그래서 만약에 서킷 주행을 하실 분들이라면 저는 지금 기본 시트 말고 N 라이트 버킷 시트로 교체하는 거를 옵션을 넣는 걸 추천드리고요. 나는 편한 게 최고다, 뭐 나는 여름에 이거 통풍 시트 없으면 나는 차 못 탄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좀 높더라도 요 모델 그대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제가 아반떼 N인데 이거를 또 산길에 안 탈 수가 없잖아요. 근처에 조금 산길에서 가볍게 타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먼저 말씀드릴 거는 오늘 이게 지금 차 컨디션 자체가 너무 새 차예요. 그래서 브레이크나 아니면 타이어 뭐 이런 것들이 다 좀 제 성능을 발휘할 만한 상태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냥 오늘은 체험 주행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, 우선은 기본 출력이 280마력이에요. 토크도 40kg 포스미터고, 280마력은 요 NGS 요 버튼 누르면 20초 동안 290마력으로 올라가는 건 다 아실 거예요. 요 차로 트랙 주행까지 염두하고 이런 산길을 주행한다고 하면 출력 면에서 부족한 건 없을 것 같아요. 오르막길에서 가속을 했을 때도 굉장히 충분한 출력이 나옵니다. 이 차가 가볍잖아요. 그런 면에서 300마력이 채 안 되지만 충분하다라고 느껴지고, 브레이크 성능도 현재는 제 성능을 발휘 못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꽤나 날카롭게 잘 멈춰줍니다. 벨로스터 N이 이미 단종이 됐지만 해치백 스타일의 경우는 더 재밌게 탈 수는 있는데 이런 세단형보다 무게중심이 조금 더 앞에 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브레이킹을 했을 때 하중이 앞으로 많이 쏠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게 조금 덜 하고, 그렇다 보니까 아마 초급자에게도 더 적합한 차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제는 속도를 조금만 높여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아반떼에는 트림이 하나밖에 없잖아요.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편의 장비뿐만 아니라 성능에 필요한 것들, 예를 들면 전자식 LSD라던가 운전을 더 멋지게 잘하게 만들어주는 장치들, 더 안전하게 해주는 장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뭐 프로 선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를 쓱쓱 돌려보면은 그냥 와, 매끄럽게 그리고 날카롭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어요. 확실히 이제 LSD가 포함이 되다 보니까 코너를 돌 때 앞바퀴, 뒷바퀴, 차체 움직임이 훨씬 더 공격적으로 변했습니다. 그러니까 더 재밌어졌고, 운전자한테는 아, 이렇게 내가 쉽게 이 코너를 이렇게 재밌게 돈다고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지금도 이렇게 코너를 돌아보면은 와, 뒷바퀴가 너무 잘 따라옵니다. 그냥 편하게 가속 페달, 브레이크, 스티어링만 조작하면 웬만한 뭐 세미 프로 정도의 실력을 낼 수 있게끔 세팅이 된 차입니다. 이 차를 가지고 트랙을 진짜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. 트랙 성지로 불리는 인제 서킷 같은 경우는 서울권에서 한 2시간, 3시간 가까이 가야 되잖아요. 그럼 이걸 일상용으로 혹은 장거리 떠날 때 과연 이 차가 편할까? 한번 일반 도로 주행하면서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혹은 편의 장비나 주행성은 어떤지 그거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일반 도로 나왔는데 우선은 이 승차감, 매끄럽게 지나가는 느낌 뭐 크게 불편함 없을 것 같아요. 꽤나 매끄러운 도로긴 합니다만 표면이 아주 잘 닦인 포장도로는 아니에요. 근데 여기에서 소음은 조금 있는데 소음 말고 승차감 면에서는 이 정도면은 단단하지만 충분히 허용되는, 장거리를 가도 부담이 없을 것 같고, 정말 좋은 기능은 이거예요. 지금 70km 도로인데 70km로 딱 설정하면 스마트 이 adaptive cruise control에다가 차선 유지 기능까지 전부 다 지원이 됩니다. 물론 상급 차들에 들어가는 아주 성능 높은 뭐 HDA2나 아니면 HDP 같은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정도만 해도 고속도로 갈 때 혹은 시내길 갈 때 웬만한 데들은 잘 잡아줍니다. 그리고 오토 홀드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차했을 때 발 떼고 있을 수 있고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시내에서 탔을 때나 고속도로로 장거리 이동할 때도 좀 운전자를 편하게 도와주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안전운전을 돕는 여러 가지로 추돌 방지나 이탈 방지, 충돌에 대비해주는 보조 역할들, 이런 것들도 다 아낌없이 들어가 있어요. 제가 아까 전에 이제 간선도로랑 고속도로를 약간 속도를 낮춰서 가는 지체가 조금 있었어요. 평속 한 60km 정도의 속도로 한 1시간 정도를 달렸었는데 연비가 15km 정도가 나왔습니다. 고속도로에서 좀 막히지 않은 데를 슬슬 잘 달리면 이보다 훨씬 높을 거고, 이 계기판에 찍히는 트립으로 봤을 때 정속 주행을 하면은 20km, 25km를 손쉽게 넘나들어요. 충분히 연료 효율성 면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, 이 차가 3,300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요. 필요한 옵션 웬만큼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통풍 시트를 포함해서 웬만큼 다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DCT만 넣게 되면은 가격이 소폭 상승을 합니다. 이 정도 가격으로 이 옵션과 이 성능과 이런 재미를 모두 다 건질 수 있는 차는 사실 없거든요. 뭐 수입차, 국산차를 막론하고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에 이런 퀄리티에 뭐 이런 편의 안전 옵션에 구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경쟁 모델이 없는 독보적인 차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지금도 여전히 비싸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이런 컨셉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가장 싼 차입니다, 아반떼 N이. 오늘 시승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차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그러니까 운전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냥 하면 잘하는 것처럼 만들어줘요. 확실히 코너를 돌 때의 재미가 이 차는 직선에서 길게 막 이렇게 고속으로 달리는 것보다 오히려 지금 같은 코너에서 재미가 있습니다.